여러분 어젯밤 잘 주무셨나요? 다들 잠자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잘 잘 수도 있습니다. 한번 잠을 못 자보면 괴로움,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자야 되는 시간에 머리는 말똥말똥해지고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게 되면 여러분도 어떻게 하시나요? 계속 누워 계십니까? 많은 분들이 움직이면 더 깰 것 같아서 뒤척뒤척하고 누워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 또 다른 많은 분들은 그때 잠이 안 오니까 스마트폰을 꺼내서 봅니다. 세상 돌아간 뉴스를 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잠에 도움이 되는 음악, 잠이 도움이 되는 음식, 잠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, 또 잘 자는 방법을 알려주는 유튜브 영상을 보는 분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것들이 이렇게 해서 잘 주무시던가요? 물론 이렇게 30분, 1시간, 2시간 지나면 잠이 좀 나도 모르게 스르르 잠들고 아침에 깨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. 또 일부 분들은 잠깐 자고 또 깼을 거예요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처음에 잠이 안 올 때 계속 누워있는 게 답일까요? 이럴 때는 사실은 잠이 안 오면 누워있지 말라고 권합니다. 자극 조절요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비약물 치료 중에 가장 효과적인 걸로 알려진 거가 불면증 인지행동치료입니다. 불면증 인지행동치료는 불면증을 인지도 치료하고 행동도 치료하는 거죠. 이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면 불면증은 행동이 잘못된 거고 잘못된 인지가 생겼다라는 얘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잘못된 행동을 치료해야 되고 생각, 인지를 교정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행동치료라고 하는 불면증 행동치료라고 하는 거는 크게 네 가지 기법을 씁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하는 거가 자극조절법입니다. 여러분들이 잠 들 때 잠이 안 오거나 중간에 깨서 잠이 안 올 때 계속 누워있고 거기서 핸드폰 보고 뒤척거리는 거가 수면을 방해하고 그것이 며칠 반복되면 그 시간이 여지없이 깨고 계속 잠이 안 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. 그게 더 지나가면 잠 들기도 어렵고 중간에 깨서 더 이상 못 자는 일이 반복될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방에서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자극조절요법, 잠을 방해하는 자극을 내가 조절한다 라는 거죠. 그러면 잠 안 올 때 누워있는 게 자극인가요? 껌껌한데 내 방이 자극일까요? 아무런 소리도 안 들리는데요. 예, 자극이 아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게 매일매일 반복되면 자극이 됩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우리 뇌는 굉장히 학습을 잘해가 편안한 공간에서 잠을 자고 편해지면 쉽게 잠듭니다. 그러다가 그 공간만 들어가면 졸려요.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. 어느 공간에 내가 이상하게 편하게 졸리는 장소가 있었을 겁니다. 다락방, 나의 조그만 공간 안에 잘 잤죠. 근데 반대도 있어요. 그 공간이 갑자기 스트레스가 받았어요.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생겼어요. 그러면 그 방에 들어가면 잠이 안 와요. 우리 뇌가 그렇습니다. 내가 잘 자다가도 어느 순간에 못 자게 되고 그 방에서 자꾸 생각하고 고민하고 꼬리에 꼬리에 무는 생각을 반복하게 되면, 그게 별것도 아닌 생각을 반복하게 되면 뇌는 며칠 지나면 이 공간에 들어가면 생각해야 되는구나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. 잘못 학습이 된 거죠. 학습을 뜯어 고쳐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그 방이 자극이 되었기 때문에 그걸 조절하자는 게 자극 조절요법입니다. 잠을 못 자는 분들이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자고 싶어도 못 자고요. 잠든 다음에 자꾸 깨요. 그걸 어떻게 해결하냐면 앞서 말씀대로 자려고 노력하는 걸로 모든 것들을 소비합니다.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해하시겠지만 잠 안 올 때 머리가 깨져서, 즉 텔레비전 보거나 밖에서 얘기하다가 너무나 졸려서 하품나고 졸고 잘 것 같아서 방에 딱 들어가는 순간, 바닥에 등이 닿는 순간 뇌가 확 켜져요. 형광등이 켜지죠. 그리고 쓸데없는 생각이 반복 반복 반복됩니다. 내일 할 일, 과거에 있었던 일, 옛날에 즐거웠던 일, 별의별 생각들이 다 떠도는 걸 반복할 수 있습니다. 이걸 러닝 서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런 거는 뇌가 학습이 돼서 깨어나도록 자극이 된 겁니다. 우리가 뇌를 다시 끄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 잘 안 돌아갈 때 어떻게 하십니까? 컴퓨터가 버벅거려요. 잘 넘어가지가 않아요. 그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껐다 켜는 겁니다. 뇌가 확 켜졌어요. 얘를 다시 껐다 켜줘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방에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. 자극조절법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규칙을 지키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 졸릴 때만 자리에 누우십시오. 졸립지 않은데 내가 몸을 쉬려고 누워있지 마십시오. 피곤하다 하더라도 잠을 못 자는 분이라면 침대에 눕지 마시고 내가 자는 시간까지 가급적이면 기다렸다가 머리가 졸리고 피곤하다면 들어가셔야 됩니다. 몸이 피곤한데 뇌가 깨어있으면, 깨어있는 상태에서 누워있으면 몸은 좀 편할지 모르지만 뇌는 깨어있어서 쓸데없는 생각을 계속 해내는 겁니다. 우리가 해외여행 갔을 때 몸이 피곤하더라도 내가 자는 시간이 아닐 때 어떻게 되나요? 잠깐 자든지 누웠다 하더라도 쓸데없는 생각이, 잡생각이 계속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뇌가 생각을 반복한다라는 거는 뇌가 긴장돼 있고 잠잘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겁니다. 또 이것들이 며칠 반복되면 잠자는 방과 뇌는 연결돼 있어서 뇌가 깨어있고 또 방은 깨어있는 공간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아무리 졸려도 방에 들어가면 뇌가 깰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몸을 피곤한 상태, 그리고 내가 자는 시간을 설정한 시간에만 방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잠자리에 들어가서 잠이 오지 않으면 나오셔야 됩니다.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으면, 특히 20분 안에 잠이 안 오면 나오셔야 됩니다. 20분을 기다릴 필요는 없고요. 어떤 예민한 분들은 20분을 시계를 보고 계속 기다려요. 그 시계만 집중하고 있는 거죠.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머리에서 쓸데없는 잡생각이 어제 했던 일, 오늘 했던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게 떠오르면 이미 뇌는 켜진 겁니다. 켜짐이 생긴 겁니다. 나오십시오.
그리고 빈방이나 거실로 가서 스탠드 정도의 밝은 불빛 정도를 켜놓으시고 LED나 OLED 조명은 안 돼요. 백열등, 형광등을 켜놓으시고 책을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하시면서 졸릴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. 책이 재밌으면 될까요? 재미없어야 됩니다. 명상집, 수필집 이런 걸 보셔야 되는데 소설책이라든지 아주 잔인한 책이라든지 만화책은 안 됩니다. 음악도 잔잔한 음악이면 좋습니다. 내가 평소에 따라 부르고 흥겨운 음악, 좋은 추억 있는 음악을 들으시면 안 되고요. 클래식이라든지 음악이 단조로운 음악을 들으시면 됩니다. 책을 보거나 음악이 듣는 게 익숙치 않은 분도 있을 겁니다. 이럴 경우에는 텔레비전을 켜놓으십시오. 그리고 가까이서 보지 마시고요. 좀 먼 거리에서 제일 재미없는 프로를 보셔야 됩니다. 동물의 왕국 같은 경우라든지 여행과 관련되는 거, 이런 내용들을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멍하니 집중하지 마시고 멍하니 있다 보면 뇌가 긴장이 풀어지고 또 시간이 지나면 피곤이 쌓임으로써 다시 졸음이 올 겁니다. 졸리면 들어가십시오. 그런데 걱정 있죠? 밤새도록 못 자면 어떡할까요? 못 자도 계속 앉아 계십시오. 그날 못 잔 잠은 내일 자게 될 겁니다. 이 학습을 통해서 밤에 침대에 들어가서 뇌가 자동적으로 켜지는 습관을 교정하는 방법입니다. 쉽지 않을 겁니다. 나오십시오. 그리고 졸리면 들어가시는데 잠이 안 오면 다시 나오십시오. 이거를 아침까지 반복하셔야 됩니다. 이 과정이 너무 어렵다면 약을 잠깐 쓰는 것도 방법인데 이 약은 매일 먹는 것이 아니라 못 잘 때만 잠깐 먹는 것도 방법이 있겠습니다. 세 번째는 기상시간을 고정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 밤에 자는 시간이 줄어들 겁니다. 또 아침에 너무 일찍 깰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러더라도 어젯밤에 2시간, 3시간밖에 못 자더라도 내가 정한 시간에 맞춰서 반드시 일어나셔야 되고 움직이시고 활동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피곤하다면 커피도 오전에 한 잔 정도 드셔서 뇌를 좀 맑게 하시고 적당히 햇빛 쬐시고 적당히 움직임으로써 잠의 욕구를 높이도록 유지하십시오. 그러면 그 다음날은 훨씬 더 중간에 깨는 게 적거나 잠을 드는데 좀 빨라진 걸 경험하실 겁니다. 이 과정이 부단하고 굉장히 지루하고 지키기 어려운 거는 저도 충분히 이해하지만 많은 연구를 통해서 자극조절요법이 수면, 특히 만성 불면병 환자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인 게 확인되었으니까요. 여러분들 믿고 한번 따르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침대는 자는 용도로만 사용해야 됩니다. 책을 읽는 것이 잠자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소설책을 보면서 너무 재밌어서 밤새도록 책을 읽으면 안 됩니다. 침대에서 음식을 먹거나 텔레비전 보는 거는 잘 자는 분들한테는 크게 문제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못 자는 분들은 뇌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각성이 되어 있고 예민해진 상태예요. 그러면 주변 환경과 학습이 되고 동기화가 되어 거기서 음식을 먹고 텔레비전을 보고 재밌는 책을 보게 되면 뇌는 그 시간에 깨어서 책을 보고 음식을 먹는 걸 상상하고 텔레비전 보는 걸 상상함으로써 그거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더 깨어나는 상황이 반복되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잠을 못 자는 분이라면 침대에서는 오로지 졸릴 때만 들어가시고 내가 자는 시간과 기상시간에 맞춰서 들어갔다 나오셔야 되는 걸 반복하시기 바랍니다.
잠이 안 오면 뇌가 켜져 있으면 절대 못 잡니다. 우리가 뇌가 잘 때 몸이 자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졸릴 때만 침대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면 처음 며칠은 잠자는 시간이 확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오겠죠. 그런 낮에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? 낮잠은 20분 이내만 허용합니다. 밤에 못 잤으니 낮에 실컷 자면 다시 못 자는 일이 반복되고 뇌는 잘 시간에도 깨어있는 게 똑같아집니다. 그래서 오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졸리면 움직이고 활동하시면서 잠을 쫓아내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하루, 이틀, 3일, 4일 지나면서 잠이 깨지지 않고 연속적으로 잘 잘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자극조절법을 다 말씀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 졸릴 때만 자리에 누우십시오. 두 번째는 잠자리에 들어가서 잠이 안 오면 내가 자는 방에서 나가십시오. 20분 안에 졸립지 않으면 나오십시오. 나와서 책 보고 음악 듣고 정안되면 텔레비전 보면서 졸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방으로 들어가십시오. 세 번째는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십시오. 어젯밤에 아무리 적게 자더라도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움직이시고 활동하시고 졸릴 수 있다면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졸음을 쫓아내시기 바랍니다. 잠자리는 자는 용도로만 사용하셔야 됩니다. 침대에서 전화를 받거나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보거나 음식을 먹는 행위는 삼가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낮에 많이 피곤하더라도 낮잠은 20분 이내로만 제한하시기 바랍니다. 이 과정이 정말 힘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잠을 못 자고 뇌가 과하게 깨어있는 뇌를 다시 정상뇌로 바꿔주는 굉장히 좋은 효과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수면제한법, 누워있는 시간을 줄이는 방법인데 이 자극조절법과 수면제한법 두 가지를 잘한다면 웬만한 불면증은 2주에서 한 달 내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십시오. 특히 잠을 못 자는 분들은 힘들어도 겁먹지 말고 시작해 보십시오. 부딪혀 보십시오. 그러시면 어느 순간에 내가 잠을 더 빨리 자고 길게 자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. 예, 오늘도 꿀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